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. 네 팔자가 나쁘면 성형이라도 해라. 그럼 팔자가 바뀐다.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 좀 어때요?
난 그건 아니라고 봐, 사실은. 응.
아, 아니에요?
아, 타고 태어난 사주팔자대로 살아가고 우리가 있는데 박, 그 고친다고 해가지고 사주팔자도 그러면 성형을 할 수 있나? 어?
음,
내가 뭐 과거가 조금 흐려? 좀 그래. 그러면 내가 신분 세탁 할 수 있어요? 안 되잖아. 내가 원래 그 나의 모습인데. 근데 이제 우리가 누가 저한테 그러대요. 뭐 턱에다가 뭐 이렇게 빼라고. <laughs> 이게 너무 약하다고. 하면 좋겠지. 도움은 되겠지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인생이 달라지거나 바뀌지는 않는 것 같아. 이름 개명들 많이 하시잖아요. 이름 바꾼다고 뭐 달라져요? 다른 사람 됩니까? 똑같거든. 근데 조금이라도 뭔가가 조금 보탬이 될까 싶으니까 바꾸는 거 아니에요. 응.
음.
이름 바꿔갖고 잘 살 것 같으면 나도 바꿔야지. 아니다.
일단 성형을 하면 뭐 조금이라도 바뀔 수는 있잖아요.
응. 당연하지. 제가 아까 어, 예쁜 사람들이 음, 돈이 많이 따른다고 조금 얘기를 좀 했었는데 성형을 해서 예뻐지면 또 그만큼 돈도 따르겠죠. 맞잖아.
음,
남자들이 붙을 거 아니야. 줄 거 아닙니까? 예를 들자면.
네네.
아, 그러니까 못생긴 것보다 이쁜 게 나으니까 성형을 해서 예뻐질 것 같으면 하세요. <laughs> 어.
그래도 약간은 변형이 되긴 한다?
당연하지.
음,
아니죠. 사주팔자는 똑같아. 근데 내가 예쁨으로써 나한테 주는 거가 달라질 거 아닙니까?
그 관상이라든지 이런 게 바뀌니까 조금 바뀔 수는 있다.
아, 아. 그렇지, 그렇지. 음, 이쁜 놈 떡 하나 더 준대잖아, 요새는. 음, 예뻐야지 얻을 수 있다.
음.
음, 성형수술해야 될 것 같다. <laughs>